근데 무거울까봐 엄마가 한 개 들어줬어.
하루 질러줬다?
아,
엄마 어제 안 있다나?
아,
어제 안 있었다 무통?
어,
그러면 무통 하리가 주럭이 주럭이 뜨거웠다?
응. 어, 조금 무거워서 엄마가 조금 도와줬어.
이제
응.
다 터, 태부터 보고 가다.
응?
어, 엄마 다섯 번나 보고 가다.
다섯 번이나 보고 가야 돼? 이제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돼.
다섯 번나 보고 이제 집에 가도 밥 먹자.
이제 집에 가서 보자. 어. <laughs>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또 보자. 알겠지? 아빠도 보여주자, 이따가.
어?
이따 아빠도 보여줘. 아빠도 티니핑 좋아해.
아빠, 아빠는 아빠 치즈도 좋아해?
<laughs> 응. 아빠 티니핑 보여줘.
응. 어?
아빠는 이제 올 거야.
아빠는 여기 어떻게 하고 그러게? 알겠지?
그래.
왜? 응, 응.
야, 채리야, 너 아빠 그래 따라하는 거야, 지금?
응.
채리야, 뭐 아빠 해봐, 아빠.
아빠 해봐, 아빠. 그러면 체리가 파티 줄게.
응.
체리야. 체리야, 내 해봐.
<laughs>
내 한,
내일 하네.
내 한우.
그지?
네. 아, 아기들하고 하리가 하나씩 뜯어주는 거야.
응, 그래, 그래. 응. 야, 하리야, 빨리 체리한테 아빠, 아빠 해보라 그래봐.
어, 아빠, 하리야. 체리야, 왜 아빠 안 해?
<laughs>
이 아빠 이거 못해.
체리도 아빠라는 말을 잘 못해.
체리 아빠 해봐. 어? 아빠 해봐.
아빠 크거다, 크거.
우와, 고마워.
체리, 체리다, 체리 거. 이거 체리.
아빠 칫솔 줘, 양치하게. 주세요, 김하리, 김체리.
잠깐만, 근데 오빠, 잠깐만.
너 이거를 해야 돼요.
응. 그래요.
그리고 나는
네.
이거 좋아요. 거기에도 이거 고유 날에는 거기에도 누가 따야 돼요.
네. 네. 변기에 응가 싸야 돼요?
그래야 돼요.
네.
종이 종에
네.
종이 종에 종이 종이 종에
네. 네.
종이 고유 날에는 고유 날에는 거기 통에도 거기 통에도 어 의가를 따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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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고유 날에는 의가를 따야 돼요.
네. 변기통에 응가를 싸요.
다 의가 여기 나왔지.
어.
의가 할 때는 의가가 여기 여기 있지.
어.
의가가 의가 여기 있지.
어. 어.
그러면 그러면 이거 의가 있지.
어. 어. 응.
그러면 축구 닦아 아기 상어 아기 상어 물에 두 번 축구 탈 거야.
어. 어. 네.
이렇게 상어
체리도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떻게? 엄마 상어.
꼭
엄마 상어.
엄마 상을 이렇게 해야지.
아, 그런 거야? 아빠 상어는 어떻게? 아빠 상어는.
엄마 이거 할머니 놓고 하리 탈러 이렇게
알겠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
하리 탈러 하리 탈러.
안 돼!